어떤 지파의 사람인지 또 아버지가 누구인지 어디서 무엇은 어떤 일을 하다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인지 아무런 정보도 소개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담대한 선지자 한 사람이 당시를 다스리고 있었던 아합 왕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지금부터 내 말이 없으면 다시는 이 땅에 비 한 방울, 이슬 한 방울도 맺히는 일이 없을 것이다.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던 아합이라는 이 왕은요, 바알 숭배에 열심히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 아합 왕의 목표는 온 국민과 온 국토를 다 바알로 물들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이 왕에게 누구 어떤 그 한 사람도 잘못됐다고 지적하지 못하던 이 시대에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아가서 당신 잘못했다고, 당신의 범죄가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켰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땅에 당신의 말씀이 없는 한 단 한 방울의 비도 내리지 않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 엘리야의 모습은 참 멋있습니다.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습니다. 한편으로는 마치 하나님 나라의 호위무사 같기도 하고요, 하나님 나라의 전권 대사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엘리야의 용맹스러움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후에 하나님은 엘리야더러 뒤로 가서 숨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이 영적 전쟁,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일, 이 아합 왕과 온 나라가 바알에게서 떠나 하나님을 섬기도록 만드는 이 영적 전쟁을 속전속결로 끝내고 싶은 생각이 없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선지자를 통하여 당신의 뜻이 어떠함을 선포하게 하신 후에, 그리고 그 선지자를 잠시 뒤로 물리시고 이 영적 싸움을 장기간의 전쟁으로 가져가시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치 이 선지자를 뒤로 숨기셔서 그 다음을 준비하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엘리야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어쩌면 이 엘리야는 지금 이 순간 뒤로 숨고 싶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랜 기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뜻을 분명히 깨닫고 역사의 전면에 등장해서 당시를 다스리고 있었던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고 영적 전쟁의 전면전을 선포했습니다. 이렇게 멋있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시작을 알렸는데 누가 그 뒤로 숨어서 침묵의 세월을 보내고 싶겠습니까? 아마도 엘리야도 그런 마음이 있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하나님도 단호하셨습니다. 엘리야를 선포하게 하신 후에 그를 다시 뒤로 그냥 물리셨습니다.
가끔씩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이 정도 되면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세상에 속한 근심이나 걱정들 하나 이런 것에 발목 잡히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진짜 막 몸을 불살라 가면서 온몸을 다 던져서 하나님이 저 높은 곳에 세우시던 저 앞에서 달리게 하시던 진짜 멋있게 쓰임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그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전히 제 마음속에 눌린 마음들과 또 근심과 걱정과 떨쳐내지 못한 모든 걱정들이 깊이 자리하고 있는 것을 저 자신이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하죠. 아, 이런 것에 발목 잡히고 싶지 않은데, 지금 정말 하나님 앞에 멋있게 쓰임받고 싶은데, 이 젊을 때 진짜 왕성하게 한번 하나님 앞에서 진짜 힘있게 달리면서 한번 쓰임받고 싶은데, 하지만 삶의 현실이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 걱정할 만한 일이 많은지, 신경 쓸 만한 일이 많은지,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쓰임받고 싶지만 여러 가지 내 몸과 마음과 발목을 붙는 상황과 환경들로 인해 좌절하고 넘어질 때가 많이 있죠. 우리도 엘리야처럼 저 뒤로 숨어서 고난의 세월을 보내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숨으라고 명하셨고, 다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그 입술에 담아주시는 시간까지 오랜 시간 엘리야는 침묵 속에 숨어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우리 모두에게 당신의 뜻과 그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도 어떤 이 엘리야와 같은 아픈 마음, 숨고 싶지 않은 마음, 발목 붙들리고 싶지 않은 마음, 긴 고난의 오랜 세월을 보내고 싶지 않은 마음인데 왜 이런 일들이 내게 계속 벌어지는가 하는 탄식이 있으신다면 하나님께서 이 마음 가운데 분명한 당신의 뜻을 일러주시고 당신의 계획하심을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처음 시작을 보니까요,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다고 합니다. 자, 많은 날이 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처음 세우셔서 이 땅에 절대로 내 말이 없으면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처음 선포된 날부터 많은 날이 흘렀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많은 날이 어느 정도의 기간이었나? 자, 그 뒤에 보니까 제3년에 이런 기록이 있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 많은 날은 3년 정도의 세월을 지칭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3년의 시간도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만 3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햇수로 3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 3년이면 36개월이겠고요. 햇수로 3년이면 1년 2개월밖에는 되지 않는 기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만 3년인지 햇수로 3년인지는 어쨌든 알 수 없습니다만, 아무튼 성경은 한 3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고 이 3년 정도의 시간을 많은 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야고보서 5장에 야고보 사도가 능력 있는 어떤 기도의 모델로 엘리야를 언급하면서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그 땅에 3년 6개월 동안의 비가 오지 않았다는 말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것을 참고하면 아마도 3년에 거의 가까운 세월, 거의 만 3년의 세월을 의미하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무튼 3년, 3년. 짧다면 짧을 수도 있지만 길다면 긴 시간. 성경은 이 3년의 시간을 많은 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엘리야 선지자는 이 3년의 시간을 보내는 동안 많은 일들을 경험했고요. 그 많은 일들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명한 은혜를 깨달았고 하나님의 모든 의도를 다 이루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엘리야가 이 많은 날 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의 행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엘리야는 이 많은 날을 지내는 동안 하나님 앞에서 크게 두 가지의 은혜를 아주 생생하게 경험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무것도 없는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고 그 믿음으로 신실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더라는 것을 그의 삶으로, 실제 삶으로 경험하게 되었고요. 이 경험을 통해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순종하며 신실하게 산다는 것이 어떤 삶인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비가 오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을 선포하게 하신 후에 그를 그릿 시냇가라는 곳으로 숨겨버리십니다. 이 그릿 시냇가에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까마귀라는 짐승을 통해서 그 입술을 통해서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참 상식적이지 않은 일이죠. 그리고 이 까마귀가 공급해주는 이 양식도 어쩌면 엘리야에게는 충분한 양식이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하늘에 나는 새가, 하늘에 날아가는 까마귀가 어떤 한 사람에게 가져다 줄 먹이를 물고 와서 그 사람이 있는 곳에 내려서 그 사람 앞에 물고 온 먹이를 떨구고 그 음식을 사람이 먹는다. 상식적으로 잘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더더군다나 이 새가 얼마만큼의 먹이를 물어다가 사람에게 가져다 줄 수 있겠습니까? 까마귀의 입이 이렇게 큰 것도 아니고 진짜 요만한 요만한 하지 않겠습니까? 그 작은 부리로 가져다주는 그 양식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마도 엘리야는 까마귀가 물어다주는 새 모이만큼의 양식을 먹으면서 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필요한 만큼의 양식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상식적이지도 않은 방법이었지만 하나님은 그의 말씀에, 숨으라는 말씀에 순종했던 엘리야의 먹을 것을 적절하게 끊임없이 온전하게 공급해 주셨습니다. 어쩌면 이 엘리야는 또 까마귀가 물고 오는 이 양식을 원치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4장 14절을 보시면 까마귀를 하나님께서 대표적인 부정한 짐승으로 여기 규정을 하시고요. 이 까마귀를 먹지 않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십니다. 이 율법을 엘리야 선지자도 알고 있었음을 감안할 때 부정한 짐승이 내 근처에 다가와서 내게 먹을 것을 주는 이 음식을 먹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하나님의 말씀에 역시 엘리야는 순종했고요. 하나님은 이 부정한 짐승 까마귀를 당신의 주권적으로 은혜를 베푸셔서 엘리야를 먹이시는 것에 사용하셨습니다. 그렇게 엘리야는 자신의 삶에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 계속해서 공급받으며 살게 됩니다. 그러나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자 이 엘리야가 기거하고 있었던 그릿 시냇가의 물도 다 말라버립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제 이 그릿 시냇가에서 엘리야의 근거지를 또 한 번 옮기게 하시는데요. 사르밧이라고 하는 동네에 살고 있는 과부의 집으로 엘리야의 근거지를 옮기게 하십니다. 자, 이 집에 갔더니 야, 이제는 사람이 사는 집이니까 좀 먹을 것이 있으려니 했지만 웬걸요. 이 집에 갔더니 과부 하나가 아들하고 살고 있는데 이 과부가 도저히 먹을 것이 없어서 딱 한 끼 먹을 양식의 가루가 남아있어서 이거 먹고 아들하고 동반 자살하려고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엘리야도 배고프고 엘리야도 힘들고 지쳐서 돌봄이 필요한데 하나님은 오히려 이 엘리야를 통하여 이 불쌍한 과부와 그 아들을 돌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 가정에서 살게 하시고 또 엘리야를 통해서 죽기로 작정했던 이 과부와 아이도 살리셨습니다. 심각한 가뭄이 계속되는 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가정에 끊임없이 그 통의 가루와 그 병의 기름이 그치지 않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고 가뭄이 그치는 그날까지 엘리야는 그 가정에서 필요한 만큼의 양식을 충분히 공급받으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는 동안, 이 3년의 세월이 지나는 동안 아무것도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었던 그 하루하루를 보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언제나 신실하게 순종하는 엘리야를 하나님은 당신의 주권적인 놀라운 은혜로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목이 마르지 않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에 차지 않을 수는 있지만 엘리야는 꾸준히 자신의 삶에 모든 필요한 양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자신의 삶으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과 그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사는 것임을 이 3년이 지나는 동안, 많은 날이 지나는 동안 그의 삶으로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엘리야가 경험한 두 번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이것입니다. 자신의 헌신으로 다른 이의 생명을 살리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면서 한 영혼을 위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은혜를 엘리야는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자, 엘리야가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근거지를 옮기고 있는 사르밧이라고 하는 이 동네는요, 바알 숭배 사상의 근거지가 되는 두로와 시돈, 그러니까 이스라엘 북쪽의 그 해안가 지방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합 왕의 아내인 이세벨이 그 두로 시돈 사람을 감안할 때 이 사르밧이 그 옆 동네니까 그냥 바알 숭배 사상의 근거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하나님은 이 바알 선지자의 근거지가 되는 곳으로 엘리야의 근거지를 옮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온 땅에 수배령을 내리고 엘리야를 잡기 위해서 이 아합 왕이 혈안이 되었음을 감안할 때 아합 왕의 근거지가 되는, 우상숭배의 근거지가 되는 이 사르밧이라는 동네로 자신의 몸을 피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별로 순종하고 싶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곳으로 갔고요. 그곳에서 죽으려고 계획하고 있었던 과부와 아들의 생명을 하나님의 은혜로 살려는 은혜를 공급해 주었습니다. 만약 엘리야 선지자가 어디 그렇게 위험한 곳으로 나를 계속 몰아세우시는 겁니까? 하면서 그 순종과 부르심을 거부했다면 아마 이 과부는 한 끼 남은 양식을 먹고 진짜 크게 마음먹고 아들과 함께 자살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엘리야의 순종은 이 모자를 살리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또 그러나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가루와 기름이 끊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루하루 기쁨과 감사함 속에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 가정의 그 아들, 이 과부에게 있어서 모든 것이었을 게 분명한 이 아들이 갑작스럽게 병이 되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이 엘리야 선지자에게 원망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7장 18절을 보시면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분명 죽음을 각오하고 있었던 이 가정에 끊임없이 가루와 기름이 공급되는 은혜를 베풀어준 이 엘리야 선지자에게 이 과부는 늘 매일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은혜가 있어서 당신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먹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아들이 죽은 후에 이 과부가 엘리야에게 하는 말을 보십시오. 당신은 지금 우리를 죽이려고 오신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합니다. 살려준 게 언젠데 이제는 죽이러 왔냐고 오히려 몰아세우고 있죠.
너무 억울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엘리야 선지자는 기분 나빠하지도 않았고 억울해하지도 않았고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과부의 청을 들어 이 아들을 살리기로 작정하고 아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17장 21절을 보시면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엘리야 선지자가 이 죽은 아이를 위해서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몸을 펴서 이 누워있는 아이 위에 그 몸을 펴서 엎드리고, 그러니까 몸과 몸을 완전히 밀착시킨 채로 하나님 앞에 이 아이의 혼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기도하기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죽은 시체와 접촉하는 것은 율법에서 부정한 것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민수기 11장 11절, 사람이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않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시체와 접촉하는 자는 부정하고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한 자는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힌 자가 되어 죽여 마땅하다는 것이죠. 지금 엘리야 선지자가 죽은 아들의 몸 위에 자신의 몸을 펴서 엎드리고 있다는 것은 죽은 시체와 의도적으로 접촉한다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스스로 부정한 사람이라 여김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부정한 사람이 되어서 설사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끊어지는 지경이 될지라도 이 아이의 죽은 혼으로 말미암아 다시 돌아오는 기도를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는 그의 결단인 것입니다. 내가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받을지언정, 그래서 내 생명이 끝날지언정 이 죽은 영혼만큼 살리겠다는 선지자의 강력한 마음이 구구절절히 느껴지는 장면입니다. 이 엘리야 선지자가 죽은 아들의 위에 몸을 펴고 엎드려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로 이 아이의 혼으로 내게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마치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생각나게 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가장 낮고 천한 존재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낮고 천한 존재에게도 인간 같지 못한 대접과 취급을 받으며 조롱받고 침뱉음 받고 매맞으며 십자가에 달려 나무에 매달려 죽은 저주받은 인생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이 부정한 게 된 것, 자신의 생명이 부정한 채로 죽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시거나 아깝게 여기지 아니하셨던 것입니다.
이 엘리야 선지자가 지금 이 죽은 아이 위에 엎드려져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이 모습입니다. 내가 부정해질지언정, 내가 부정한 사람이 되어 이스라엘에서 끊어질지언정 이 생명만큼은 살리고야 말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 엘리야 선지자가 느낀 것입니다. 즉 이 엘리야 선지자는 이 많은 날이 지나는 동안 자신이 부정해질지언정, 자신의 생명이 날아갈지언정 한 영혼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주기를 아까워하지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한 영혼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구구절절하게 깨달은 것입니다. 많은 날이 지나는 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엘리야 선지자는 이 많은 날을 지내는 동안 과연 이런 경험이 내 삶에 필요할까? 내 삶에 이런 가난과 고난과 억울한 일들을 꼭 당해야만 할까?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선지자가 될 수 있을까? 어쩌면 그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돌봄과 참 위로가 필요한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누군가를 돌봐주어야 하는 이 경험, 돌봐주어도 돌아오는 것은 억울함밖에 없는 이 모든 날들이 내 삶에 의미가 없는 것이었다고 여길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아합 왕에게 선포한 이후부터 아마 이제부터 내가 하나님 앞에서 크게 쓰임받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정말 왕성하게 온 나라 전역을 누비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멋있게 선포하면서 너희들 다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죽는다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라고 멋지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그가 당한 현실은 철저하게 뒤로 숨은 채로 많은 날이 지내는 동안 지독한 가난과 지독한 고독과 지독하게 억울한 일들만 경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그것을 원하셨습니다. 어떻게 부름받고 어떻게 응답하였는지도 출신도 성품도 도저히 아무것도 알려지지 않은 선지자, 아니 선지자라는 호칭 자체도 드러나 있지 않은 이 엘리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꽁꽁 숨겨두시다가 다시 결정적인 때 사용하시는데요. 하나님은 마치 이 엘리야 선지자를 훈련시키고 훈련시키셔서 당신의 영적 전쟁의 마침표를 찍은 영적 전사로 여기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처음 아합 왕에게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실 때 하나님께서 맹세하셨습니다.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하나님이 말씀이 없으면 이 땅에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고대 사회에서의 맹세는 생명을 내어놓는 것입니다. 이 맹세는 그 이름과 존재를 걸고 한 맹세는 그 어떤 경우에도 철회될 수도 없고요, 수정될 수도 없고 파기될 수도 없습니다. 수정되고 파괴될 수 있으려면 딱 한 가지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것은 생명을 내놓는 것입니다.
맹세를 한 사람이 죽음으로 그 맹세의 값을 갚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이 없으면 이 땅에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겠다고 하나님께서 맹세하셨습니다. 당신의 모든 전 존재를 이 하나님의 약속에 거셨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죠. 이 놀라운 하나님의 뜻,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 어쩌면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뒤로 숨기시고 엘리야 선지자가 꼭 배워야 할 것들, 꼭 깨달아야 할 것들, 꼭 훈련받아야 할 것들, 반드시 느끼고 발견해야 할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발견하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엘리야 선지자는 많은 날을 지내는 동안, 도망치고 숨어 사는 날 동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채우시는 것을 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을 것이고요. 자신이 숨어 있었던 그릿 시냇가에 물이 마르는 것을 보면서 아, 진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물을 말리시는구나. 정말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생생하게 그 두 눈으로 목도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토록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시는구나. 당신의 존재를 더럽게 죽이고지언정 사람을 살리고픈 하나님의 그 구구절절한 마음을 엘리야는 배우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 온전해지고 있는 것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열왕기상 17장 24절을 보시면요, 이 과부가 엘리야에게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윗절인데요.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을 내가 알겠습니다 하고 말합니다. 내가 이제야 당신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겠습니다. 엘리야는 자신도 모르게 이 많은 날을 보내는 동안 본인은 원치 않았던 날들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이 많은 날을 보내는 동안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점점 점점 온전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도 결코 경험하고 싶지 않은 이 많은 날을 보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음은 하나님 앞에 서서 진짜 힘있고 왕성하게 활동하면서 쓰임받고 싶은데 전혀 그렇지 못하고 현실의 문제, 삶의 문제, 자녀들의 문제, 고통과 괴로움의 문제로 씨름하면서 왜 도대체 이런 일들이 나에게 이루어져야 하는가 탄식하며 아파하며 기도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전도서 3장 1절에서 5절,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고 안을 때가 있고 아는 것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모든 것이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드러나게 하셔서 사용하시지 않고 우리를 철저하게 숨기시고 우리로 하여금 별로 겪고 싶지 않은 고난과 아픔과 가난과 외로움들을 경험하게 하신다면 어쩌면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드러내시기보다 숨기실 때임을 우리에게 일러주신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드러나서 뭔가 일을 하고 우리의 말을 하고 우리의 손과 발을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무엇인가 드러날 수 있을 만한 일을 내놓아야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을 더욱 온전하게 더 성숙하게 만드셔서 당신의 뜻을 선포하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자들로 세워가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디모데후서 1장 11절과 12절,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확실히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하노라. 욥기 23장 8절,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만날 수 없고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그에게는 그런 일이 많으니라. 히브리서 5장 8절 9절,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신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가난과 고난과 고독함과 억울함의 많은 날들, 어쩌면 우리 생각보다도 더 오랜 세월이 우리에게 허락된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 생각보다 더 많은 세월을 많은 날로 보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인생의 고난과 억울함과 가난이 가득한 이 많은 날을 보내는 동안 어떻게 어떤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기간을 보내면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기뻐하는 선지자 엘리야는 마침내 때가 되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그 입술에 담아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사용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오늘 본문에 보시면 너는 이제 가서 내가 비를 내리리라는 내 뜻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든 계획하신 역사를 그의 입술을 통하여 그의 전 삶을 통하여 드러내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원치 않는 이 엘리야가 보냈던 것과 같은 많은 날들, 별로 겪고 싶지 않은 아픔의 세월들을 보내고 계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실하게 뒤따르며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고 그가 경험하게 하시는 것들을 성실하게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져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준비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당신이 원하시는 곳에 당신이 원하시는 뜻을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놀라운 회복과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저 여러분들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복된 말씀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원치 않는 고난의 오랜 세월을 보내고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을 거두지 않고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며 동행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덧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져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찬송가 91장.